된장이 따로 있잖아요. 그렇죠.
몇 개도 들어있어.
이거는 쭈꾸미? 응. 불맛이 나면서 진짜 맛있네. 음? 이것도 매운맛?
응.
아, 적당하게 맵고 맛있네.
이게 참치 뱃살인 것 같아.
참치 뱃살?
안 느끼하고 맛있다. 이거 잘못 먹으면 느끼하게 느껴. 응. 저 크다 근데.
완전 크다, 완전 크다. 와사비 좀 발라주고.
들어갈 수 있다 해라. 와, 안 들어가나?
한꺼번에 맛있네.
응. 아, 나 이거 못 넣을 것 같은데. 이걸 넣, 넣을 때 이렇게 줄여.
엄청 크대. 어, 살짝, 어, 그렇게 하고 넣어야 돼. 빨리 넣어야지, 그러니까. 오, 그래, 그래 먹는 게 맞네. 맛있지?
응, 해야 되나? 호또막 여기만의 가지. 구워가지고.
음, 시그니, 시그니처가 맞네.
어,
소스가 또 엄청 달부리하면서 가지하고 잘 어울리네. 뭐 시켰어?
고추가 있다, 특이하게.
이게 뭔지 모르겠지만 맛있겠다. <laughs> 이건 그냥 초밥하고 먹겠다. 이거 맛있네.
모르겠네. 여기 유자가 있어.
유자. 유자향이 나?
마지막 유자가 확 치고 들어오니까 상큼하다.
이 집이 위에 뭔가 다양한 소스를 좀 많이 올려가지고 그 소스 특유의 맛이 잘 어울리면서 다 맛있네.
아, 오등, 오등.
오등.
<laughs> 응.
뭔가 입안을 팍 잡아주네. 잘 먹었습니다.